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공사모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이십 회 때 문제고, 개공갑 소공을. 소공을이 사적인 일로 병과 단둘이 다투다가 폭행죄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선고받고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폭행죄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요 밑에 적어놔. 개패드 팸. 아우, 개패드 팬 거야. 웬만하면 폭행이면 이거 벌금일 텐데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이면 정말 반 죽여놓은 거야 그냥 거의. 업무상 행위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소공을이 이 폭행에 대해서 개공갑은 책임이 없는 거죠. 업무상 행위가 아니니까. 일 번 갑은 을이 병에 가한 손해. 어, 이거 전문 용어로 뭐라고 부르죠? 깽값. 깽값 물어주는 거 아니지. 업무상 행위가 아니니까 갑은 민사 책임 없다. 을만, 을만 깽값 물어주는 거죠. 이거 업무상 행위가 아닌데. 이 번 을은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으므로 을의 자격은 당연히 취소가 된다. 그것도 아니죠. X. 폭행죄로 징역 선고다. 아니면 폭행죄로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다. 자격 취소 아니다. 그래서 펠놈들은 그냥 자신있게 패세요. 그냥. 내 자격증은 그래도 안전해. 펠놈들은 패자. 자격 취소가 되는 건 자취는 부양지역에 산다. 그리고 조폭이 사문서 위조해서 행사하면 사기횡령배임이다. 이렇게 자격 취소가 되는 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자취는 부양지역에 산다. 조폭이 이제 범죄단체를 조직한 거, 사문서 위조, 그리고 위조도 있고 행사도 따로 있다 그랬어요. 사문서 위조, 행사하는 거, 사기 횡령 배임이다. 요게 이제 형법 위반이지만 자격 취소가 되는 거죠. 형법 위반이지만. 근데 이제 폭행죄로 징역이나 징역형의 집행유예는 자격 취소 아니에요. 여기 없잖아요. 자취는 부양지역에 산다. 여기 없고, 조폭이 사문서 위조해서 행사하면 사기 횡령 배임이다. 여기 없으니까 자격 취소 아닌 거다. 그 다음 삼 번 을은 다른 개공 중개 보조원이 될 자격이 없다. 어, 이거 어렵다. 자, 중개 보조원이 될 자격이 없다. 무슨 말일까? 결격사유다. 맞아요. 답은 삼 번. 등록 결격사유를 제가 넓게 이해하라고 했잖아요. 등록 결격사유는 중개 보조원도 못하게 하는 거. 집행유예 기간 플러스 이 년간 결격사유잖아요. 얘는 집행유예 지금 삼 년이니까 오 년간 결격사유예요. 그리고 유예기간 중에 있으니까 결격사유, 결격사유니까 중개보조원 될 수가 없다고. 답은 삼 번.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답을 고르기가 조금 힘들어. 사 번. 을이 벌금형 이상을 선고받았으므로 갑, 개공 등록은 취소가 된다. 아니라고. 행정상 책임 없다고. 업무상 행위가 아니니까. 오 번. 갑은 양벌 규정으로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아니라고. 형사 책임도 없다고. 민사, 형사, 행정상 책임 없다. 왜? 업무상 행위가 아니니까. 답은 삼 번. 집행유예 기간 플러스 이 년간 결격사유다. 결격사유니까 중개보조원 될 수가 없는 거다. 집행유예는요. 집행유예 기간 플러스 이 년간 결격사유죠. 등록결격사유, 우리가 줄여서 그냥 결격사유 이렇게 부르고, 집행유예 기간만이었다가 이 년 더 늘려준 거죠. 왜냐면 나쁜 놈이어서. 집행유예는 감옥에 안 가지만 나쁜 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그러면 앞에 있는 징역 일 년은 의미가 없다고요. 감옥에 안 간다. 무시. 집행유예 기간에다가 이 년을 더해서 사 년간 결격사유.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 그러면요. 앞에 있는 징역 일 년은 의미가 없어. 집행유예는 감옥에 안 가는 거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징역 일 년 이건 의미가 없다고. 집행유예 기간 삼 년인데 이 년을 더해서 오 년간 결격사유. 집행유예 기간 플러스 이 년간 결격사유. 자, 집행유예는 감옥에 안 가는 거다. 근데 나쁜 놈이다. 집행유예는. 징역 금고 집행유예는 나쁜 놈이에요. 그러니까 징역 금고는 감옥에 가니까 당연히 나쁜 놈이고, 집행유예 감옥에 안 가지만 나쁜 놈이다. 그래서 법도 다른 법 위반도 상관이 없어요. 아까 폭행죄로 집행유예 결격 사유예요. 이 법이건 다른 법이건 상관없고요. 결격 기간도 늘렸다고. 원래는 집행유예 기간만 결격 사유인데 집행유예 기간 플러스 이 년간으로 결격 기간도 늘렸다. 왜? 나쁜 놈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쏭빠!